5월도 벌써 반 이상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먼 아이리스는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작약과 시베리안 아이리스, 그리고 엔사타 아이리스가 꽃을 준비합니다. 다양한 야생화들이 피고 지고 다시 세대를 교체하면서 자연스러운 모습을 유지합니다. 작년에 만든 연못은 식물들이 가득해졌습니다. 수생식물인 낙지다리와 물망초, 동이나물, 그리고 조름나물, 질경이 택사 등 물속에서 한자리씩 차지하고 주변 둘레에는 시베리안 아이리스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새롭게 작업된 야생화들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잎이 상록이면서 무늬가 깊게 들어간 황금무늬 유카입니다. 여름에 흰색 꽃을 피우는데 상록인 잎이 무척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백합은 1차 판매 완료 후 2차 작업된 모종은 꽃대를 만들었고 저온저장고에 있다가 3차 작업된 모종들은 이제서야 이렇게 새순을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꽃을 피우는 요광나물은 검정 종덩굴의 변이종으로 덩굴성이 아닌 직립하는 종덩굴이라고 해서 선종덩굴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립니다. 무늬 누린내풀인 스노우 페어리는 잎의 무늬가 예쁘고 키가 비교적 아담한 품종입니다. 꽃은 나비수국을 닮은 작은 꽃으로 여름 정원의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야 꽃을 피우는 용머리의 모습입니다. 야생에서 흔하던 식물들도 이제는 귀한 야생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매발톱이 예쁜 꽃을 피우고 있는데요. 씨앗을 혼합으로 채종해서 파종했기 때문에 다양한 품종들이 섞여 있는 모습입니다. 세미 매발톱으로 불리는 매화 개구리 발톱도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진한 색감의 앙증맞은 꽃이 굉장히 매력적인 품종입니다. 매화 헐떡이 심포니는 이제 꽃이 져가는 형태를 보이지만 아랫부분을 보시면 다시 꽃대를 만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외성꼬리풀 베로니카 스피카타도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진한 보라색의 품종과 분홍색, 그리고 흰색까지 세 가지 품종이 있습니다. 황금껑의 다리 플라붐도 조만간 꽃망울을 만들 예정입니다. 키는 약 150cm 정도로 성장하는 키가 큰 품종입니다. 그리고 루시덤은 꽃의 화색은 플라붐과 비슷하지만 키가 80cm 정도까지 성장하는 비교적 적당한 크기의 껑의 다리 품종입니다. 분홍색의 꽃범의꼬리도 기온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폭풍 성장을 시작할 텐데요. 분홍색의 꽃범의꼬리는 여름을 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수입 클레마티스가 2차로 농원에 들어왔습니다. 꽃망울을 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차광된 곳에 있었기 때문에 잎이 생기를 찾는 데는 열흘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작년에 작업된 모종은 판매가 종료되었고 새롭게 작업된 붉은 숫잔대가 꽃대를 올리려 줄기를 길게 밀어내고 있습니다. 왜성 자주꽃방망이도 이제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빠른 녀석은 이렇게 꽃을 보여주고 주변은 이제 꽃대를 만들어 갑니다. 풍지초 올골드가 햇빛을 받아서 화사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바람에 산들거리는 잎은 동적인 느낌을 연출해줍니다. 매자나무 오렌지 로켓은 봄에는 연녹색에서 노란색 그리고 붉은색으로 점차 물들어가서 계절의 변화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품종입니다. 우리나라의 특산종인 개치도 꽃망울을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잎은 은청색으로 신비스럽고 꽃은 힘있게 위를 향해서 노란색으로 꽃을 피웁니다. 자주초롱꽃이 꽃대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한 해 이상 묵어서 화분을 가득 채우니 풍성한 모습입니다. 숙근 살비아도 뿌리를 확실하게 내렸습니다. 생명력이 강하고 줄기가 단단하고 짧게 나와 꽃을 피우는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성장합니다. 황금달개비가 빠르게 성장해서 모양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키는 약 30cm 정도로 아담하고 잎은 밝은 노란색이고 꽃은 진한 색으로 돋보이는 품종입니다. 참좁쌀풀과 좁쌀풀도 조만간 예쁜 꽃을 보여줄 텐데요. 참좁쌀풀은 키가 비교적 작고 좁쌀풀은 키가 큰 편입니다. 무늬쑥부쟁이는 꽃이 피기 전까지는 진한 무늬를 보여주고 꽃이 필 때가 되면 잎의 무늬가 연해지거나 사라지는 특이한 품종입니다. 황금터리풀은 땅에 일찍부터 심겨진 개체들은 벌써 꽃망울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포트에서는 조금 늦게 꽃망울이 생길 예정입니다. 잎이 황색인 품종으로 꽃피기 전부터 돋보이는 품종입니다. 오늘의 마지막은 아스틸베로 흰색과 분홍은 마감되었고 진한 색감의 붉은색이 꽃망울을 만들고 있습니다. 작약들도 포트에서 큼지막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전에 소개드린 리아트리스나 아스타, 구절초, 오이풀 등 다양한 수십, 수백 가지의 야생화들을 여주자연농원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